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희 집사람과 제가 요즘 화두라는 원팬 토스트 한번 도전해 보기로 했습니다. 우선 빵을 놔두고 그리고 계란을 두릅니다. 그리고 첫 번째 슬라이스 치즈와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 이게 동시에 얹어서 했는데 뒤늦게 이게 순서가 바뀌었다고 해서 나름 그래도 굽긴 구워냈는데 그래도 나름 먹음직스럽기는 해놨습니다. 아쉽지만 두 번째 다시 한번 시도해 보기로 하고 빵을 놔두고 그 위에다가 계란을 다시 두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적당히 익었다 싶을 때 통째로 그냥 전 뒤집듯이 뒤집어 버립니다. 나름 <laughs> 한다고 했는데 영 모양이 안 나옵니다. 여기에 다시 슬라이스 치즈와 모짜렐라 치즈를 각각 얹고 어느 정도 열을 가하고 나서 양쪽 사방으로 계란을 이렇게 하나씩 지금 다 부어지고 난리 굿을 펴고 있는데 일단 계란을 양쪽으로 다 이렇게 엎습니다. 이렇게 덮어줍니다. 이렇게 덮어주고 나면 안에서 치즈가 녹기 시작하겠죠. 그 열기로 인해서 이렇게 접어서 바로 원팬 토스트 반 잘라 놓은 걸 다시 한번 이렇게 포개버립니다. 포개면 이렇게 맛있는 치즈 육즙이 옆구리에서 살살살살 살살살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옆으로 보면 살짝 이거 쭉쭉쭉 나오기 시작하죠. 그러면 이게 완성된 겁니다. 모양은 볼품없지만 여러분 뒷말에 너무나도 맛있다는 풍문이 돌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완성이 다 됐습니다. 자, 왼쪽은 나름 첫 번째 실패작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지금 이거는 너무나도 먹음직스러운 모짜렐라 치즈가 살살살 나올 정도로 너무 먹음직스럽습니다. 자, 실제로도 맛은 있었습니다. 왼쪽도 실패작이지만 순서만 바뀌었지 똑같이 치즈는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아침 저희 집사람과 저 나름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감사합니다.